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소진공에서 진행하는 청년상인 지원사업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리려 합니다. 이 사업은 크게 세 가지 유형이 있는데요. 우선 첫 번째는 청년상인 도약 지원사업이 있습니다. 이 사업의 경우에는 전통시장과 상점가 내에서 영업 중인 만 삼십구 세 이하 청년상인을 대상으로 해서 개발 지원이라든지 홍보 마케팅, 점포 개선 등을 지원을 합니다. 일 인당 최대 구백이십만 원까지 지원을 할 계획입니다. 두 번째는 청년상인 창업 지원 사업이 있습니다. 사업자 등록이 되어 있지 않은 만 삼십구 세 이하 예비 청년 상인을 대상으로 해서 인테리어라든지 기반시설, 창업 교육 등을 지원하는데요. 일 인당 최대 오천만 원까지 지원을 할 계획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 청년상인 새출발 지원 사업이 있습니다. 이 사업은 청년몰에서 영업 중인 상인으로서 전통시장과 상점가로 점포 이전을 희망하는 상인을 대상으로 해서 창업 지원과 마찬가지로 인테리어라든지 기반시설, 창업 교육 등을 지원을 합니다. 아, 이거는 일 인당 최대 이천만 원까지 지원할 그런 계획입니다. 이렇게 세 가지 유형의 지원 사업이 있는데요. 사월 이십일일 월요일부터 오월 십육일 금요일 오후 여섯 시까지 신청서를 접수받습니다. 오늘은 이 중에서 여러분들에게 두 번째 유형인 청년상인 창업 지원 사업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설명을 드리고자 합니다. 자세한 내용은 여러분과 함께 공문을 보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바로 이 자료입니다. 이천이십오 년도 청년상인 지원사업 통합 공고가 이렇게 지난 사월 이십일일에 소진공에서 공고를 했는데요. 여기서 여러분들 유의사항이 있습니다. 사업장 주소지가 전통시장이나 상점가 인정구역에 해당이 돼야 됩니다. 그래서 인정구역 해당 여부는 여러분 사업자 등록이 되어 있는 시군구 전통시장 담당자를 통해서 확인이 가능합니다. 자, 모집 개요에 대해서는 좀 전에 제가 말씀드렸듯이 세 가지 유형이 있다고 했습니다. 청년상인 도약 지원 사업이 있고요. 창업 지원 사업, 그리고 새출발 지원 사업이 있습니다. 이 중에서 오늘은 이 창업 지원 중심으로 여러분들에게 집중적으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 총사업비의 이십 퍼센트 이상이 자부담이 있습니다. 이 자부담이 있는데요. 예를 들어서 창업 지원의 최대 오천만 원까지 여러분들이 받으신다고 하면 전체 사업비가 육천이백오십만 원 정도 될 겁니다. 그러면 여러분 이십 퍼센트면 천이백오십만 원 이렇게 부담을 하셔야 되고요. 총사업비가 오천만 원이다. 그러면 이십 퍼센트에 해당되는 천만 원을 여러분들이 부담해야 되는 그런 과제가 있습니다. 자, 청년상인 도약 지원 사업에 대해서는 이미 전통시장 내에서 혹은 상점가 내에서 여러분들이 영업 중이기 때문에 이 사업을 좀 더 강화하고 성과를 확대하고자 하는 그런 분들이 지원하는 사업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이미 알고 있는 내용일 것 같아서 그런 분들은 이걸 읽어보면 크게 문제가 될 것 같지 않습니다. 그래서 쭉 한번 읽어보시면 지원 대상이라든가 만 삼십구 세 이하죠. 이렇게 읽어보시면 여러분들 충분히 이해가 되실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분들에 대해서는 어, 제품 개발이라든지 디스플레이, 그리고 포장 패키징, 홍보, 홍보 마케팅, 브랜딩이라든지 live commerce, 점포 개선 이런 부분에 지원을 해드린다는 내용이고, 앞서 말씀드렸듯이 구백이십만 원까지 지원해드린다 그런 내용입니다. 지원 절차 쭉 읽어보시고요. 이 부분은 제가 스킵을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읽어보시고요. 제가 오늘 말씀드리고자 하는 부분은 바로 청년 창업 지원 사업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자, 청년 상인 창업 지원 그리고 새 출발 지원인데요. 이 중에서 창업 지원 부분에 포커싱을 해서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이 사업의 목적은 여러분 청년, 청년이라고 하면 여기서 어, 기술 기반의 창업, 그러니까 창업진흥원에서 어, 진행하는 예비 창업 패키지라든지 생애 최초 청년 창업 지원 사업 이런 부분에 있어서는 만 삼십, 만 이십구 세 이하를 이야기하는데요. 어, 여기 청년 상인에서의 청년은 만 삼십구 세 이하입니다. 그러니까 십 년이 더 높죠. 그래서 그런 분들이 창업을 통해서 전통시장이라든가 상점가 지속 성장 그리고 혁신적인 비즈니스 모델 발굴을 하는데 그 목적이 있다고 하겠습니다. 자, 지원 대상은 좀 전에 말씀드린 드렸듯이 전통시장이라든지 상점가 내에서 창업을 희망하고자 하는 만 삼십구 세 이하입니다. 만 이십구 세 이하가 아닙니다. 만 삼십구 세 이하의 예비 청년 어, 상인입니다. 그리고 어, 요 새출발 지원 같은 경우는 청년몰에서 점포 이전을 하고자 하는 상인입니다. 그래서 요, 요 새출발 지원은 여기에 해당이 되겠습니다. 자, 전통시장과 상점가라는 거는 도대체 어디를 의미하느냐 하면 전통시장과 상점가 육성을 위한 특별법이 있습니다. 여기에 해당하는 그런, 어, 장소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어, 여러분 서울의 경동시장이 있죠. 경동시장 내에 어, 이 청년몰이 있습니다. 청년몰. 그런, 그런 데에서, 어, 청년몰에서 점포 이전을 하고자 하는 그런 상인이 또 되겠고요. 그리고, 어, 이런 상점가 내는 여기 특별법에 해당되는 그런, 어, 장소가 있습니다. 요거는 한번 여러분들이 확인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지원 제외 내용을 살펴보시고요. 창업 지원은 좀 전에 말씀드렸듯이 만 삼십구 세 이하 예비 청년 상인이고요. 그리고 새출발 지원 같은 경우는 청년몰, 좀 전에 말씀드린 서울의 경동시장 같은 경우 아, 약 오백 제곱미터, 그러니까 한 백오십 평 내외, 백오십 평 내외를 이렇게 청년몰로 이렇게 구성을 해서, 어, 영업 운행, 운영을 하는 그런, 어, 지역이 있습니다. 거기에서 이제 다른 전통시장과 상점가로 이전을 하고자 하는 그런 상인이 해당되겠습니다.
자, 창업 지원은 사십 명 내외고요. 새 출발 지원은 십 명 내외입니다. 자, 지원 내용 같은 경우는, 어, 지원 내용은, 어, 같습니다. 그래서 점포 운영 활성화 그리고 제품 판매 증진을 위한 창업 교육 같습니다. 어, 새 출발 지원이라든지 창업 지원 똑같이, 어, 지원 내용은 같습니다. 창업 교육과 사업화 자금 지원, 경험 지원. 이 경험 지원이라는 거는 이제 멘토가 있습니다. 이미, 어, 경험을 하고 있는 멘토를 연결을 해서, 어, 그 멘토가 여러분들을 경험을 지원해주는 그런 단계가 있습니다. 이렇게 이제 삼 단계에 걸쳐서 청년 상인 자립 육성 지원을 해드리는 방법입니다. 여기 지원 방법이 나와 있죠. 그래서 업종 업력을 고려해서 청년 상인 멘토가 있습니다. 이 멘토도 이미 선발을 했습니다. 선발을 해서 이 선발된 청년 상인 멘토를 통해서 여러분들, 어, 혹은, 어, 청년몰 졸업 희망자, 그러니까 점포 이전하고자 하는 졸업 희망자, 이런 분들을 매칭해서, 어, 사업을 수행을 하면서 지원을 해드린다. 그런 내용입니다. 아, 지원 한도가 이제 총 이십, 이십 퍼센트 자부담이 있습니다. 그래서 창업 지원 청년, 아, 상인당 최대 오천만 원. 그러니까 오천만 원을 다 받고자 한다. 그러면 여러분들은 이십 퍼센트에 해당되는 천이백오십만 원을, 어, 부담을 해야 됩니다. 근데 총 사업비가 오천만 원이다. 그러면 여러분들은 이십 퍼센트에 해당되는, 어, 천만 원만 이렇게 부담을 하시면 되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새 출발 지원은 청년 상인당, 예, 최대 이천만 원. 어, 이것도 역시 자부담이 있습니다. 자, 지원 절차 오월 십육일까지 신청서 접수 받습니다. 그리고, 어, 접수를 받고 오월 십구일부터 이십일일까지 평가를 하고 결과를 오월 이십일일에 발표를 합니다. 그리고 면접도 있습니다. 발표 평가도 있고요. 그래서 평가는 오월 말에 이렇게 있습니다. 있고 결과는 유월 십이일에 이렇게 발표를 합니다. 그리고 발표를 해서 유월 이십삼일부터, 어, 칠월 십팔일까지 이렇게, 어, 창업교육을 하는데요. 이론교육을 삼 일 하고요. 실습교육을 이 일, 점포 체험. 그러니까, 어, 멘토가 있다고 했죠. 이미 경험한 멘토, 멘토와 함께 점포 체험을 삼 주에 걸쳐서 이렇게 진행을 해드립니다. 어, 새 출발 지원 같은 경우는 조금 다릅니다. 창업교육에 있어서 이론교육과 컨설팅 삼 회로 이렇게 나누어집니다. 그래서 창업 지원과, 어, 새 출발 지원은, 어, 창업교육의 내용이 좀 다르다라는 거 말씀을 드리고요. 어, 최종 평가는 이제 이렇게 교육과 채-, 점포 체험 결과물에 따라서 최종 평가를 진행하는데, 어, 칠월 이십구일부터 팔월 일일까지 평가를 하고, 그 다음에 최종 결과 발표는 이제 팔월 육일에, 어, 진행을 합니다. 어, 그래서 팔월 육일에 이제 최종 평가를, 어, 해서 결과에 따라서, 어, 차등 지원을 합니다. 팔월부터 시월까지 팔, 구, 십, 삼 개월간의 최종 평가 사업화 지원을 하는데요.
어, 창업 지원 같은 경우는 최대 오천만 원까지 지원을 한다고 했죠. 근데, 어, 가장 적게 받는 분이 이천만 원. 그러니까 차등해서 지원을 하기 때문에, 어, 슈퍼급에 해당되면 이제 오천만 원을 지원하지만 가장 이제 낮은, 어, 등급이 이제 이천만 원부터 이제 오천만 원까지 이렇게 지원을 해드립니다. 자, 이렇게 되고요. 자, 이렇게, 자, 어, 전년도 대비 변경사항이 있습니다. 창업 지원 같은 경우는 최대 오천만 원까지, 작년은 이천만 원까지 지원했죠. 지원 대상이 이제 창업 지원에서 새 출발 지원, 요게 이제 추가로, 그러니까 청년몰 이동, 이 운영하다가 이제 다른 상점가로, 어, 이전해서 확장을 하고자 하는 그런 분들, 새 출발 지원, 이런 분들은 이제, 근데 이제 새, 청년몰에서 이 년 정도, 어, 경험을 해야 됩니다. 이 년 이상 청년몰 운영 경험이 있는 분들에 한해서 새 출발 지원으로 이제 지원을, 어, 지원이 가능합니다. 자, 그래서 창업교육 지원을 이제 보시면, 어, 점, 사업 계획부터 점포 운영, 사-, 자금 조달 이런 거에 대해서, 어, 창업 지원을 하고요. 또 새 출발 지원 교육을 진행을 합니다. 자, 창업 지원 앞서 말씀드렸듯이 이렇게 세 가지 유형이 있고요. 새 출발 지원은 두 가지 유형이 이렇게 컨설팅까지 이렇게 있습니다. 요거 인지하시고요. 사업화 지원이 있습니다. 사업화 지원은 이렇게 세부 지원 내용을 보게 되면 개발 지원의 제품 개발부터 제품 진열, 포장 개발이 이렇게 있습니다. 아, 그리고, 어, 홍보 마케팅부터 브랜드 개발, 라이브 컨-, 커머스, 인테리어, 점포 개발, 점포 개선 이런 부분들 잘 눈여겨보시고요. 아, 그 다음에 지원금 규모 이렇게 지급계획, 창업 지원은 S급부터 슈퍼죠. S급부터 에이비씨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C등급에 해당되면 이천만 원 지원을 하고요. S등급은 이제 오천만 원까지 이렇게 지원을 해드린다. 새 출발 지원은, 어, 공통으로, 어, 이렇게 이십 퍼센트 이천만 원까지 이렇게 지원을 해드립니다. 어, 전체 열 명 이렇게 지원을 해드립니다. 자, 경험 지원, 경험 지원 같은 경우는 이제 청년상인 창업 지원 사업에 참여한 지원자의 제품, 서비스를, 어, 이제 대국민에게 홍보할 수 있는 기회를, 어, 제공을 한다. 이런 거. 또 필수 요건이 있습니다. 사업화 지원 평가 완료 후에 사업자 등록을 완료를 해야 됩니다. 완료를 한 그런 청년 상인. 그러니까 사업화 지원 평가 완료 후에 사업자 등록을 해야 됩니다. 이걸 완료한 청년 상인에 한해서 이렇게, 아, 자금 지원을 여러 가지 지원을 해드린다는 이야기입니다. 아, 그래서 대국민 홍보 기회도 제공을 하는데요. 대규모 오프라인 박람회라든지 지역 축제 간 청년 상인 제품 홍보 기회 제공을, 어, 금년도 하반기에 이렇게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자, 인센티브 지원합니다. 우수 경험 지원 수료자 선정해서, 어, 지속적인 청년 상인 점포 운영 활성화를 위해서 오백만 원 이렇게 지급할 그런, 어, 예정입니다. 아, 신청 접수 기간, 아, 이번 주 월요일부터 이렇게 오월 십육일 금요일, 어, 오후 여섯 시까지 이렇게, 어, 신청 접수를 받습니다.
자, 그런데 청년상인 도약 지원 같은 경우는 어, 이 홈피에 가서 여러분들 하시면 되고요. 어, 청년상인 창업 지원 같은 경우는 어, 좀 다릅니다. 홈피에서 여러분들 지원을 하는 게 아니라 담당자 이메일을 통해서 합니다. 그래서 여기 ystart 골뱅이 씨마스 오아 케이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어, 씨마스 요거는 이제 소상공인 시장 진흥공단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ystart, 어, 영스타트를 의미하겠죠. ystart 골뱅이 씨엠에이에스 점 오아 점 케이알 요 이메일을 통해서만 여러분들이 청년상인 창업 지원을 하실 수 있다. 그래서 메일 제목을, 어, 홍길동 이름, 여러분 이름하고 언더바하고 창업 지원 그리고 신청합니다. 이런, 이렇게, 어, 메일 제목을 작성해서 지원을 하셔야 됩니다. 자, 접수처 요거는 이제, 어, 청년상인 도약 지원에 해당되는 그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접수처 여기 접수해서 회원가입하고 하시고요. 어, 그 다음에 이렇게 도약 지원 요건 이제 여러분들, 어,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청년상인 도약 지원에 대한 제출 서류 요거 읽어보시고, 제가 오늘은 창업 지원 중심으로 말씀드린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어, 청년상인 창업 지원 같은 경우, 어, 지원 제출 서류는, 어, 체크, 체크리스트부터 신청서, 사업계획서 이렇게 있습니다. 그리고 개인정보 수집 이용 제공 동의서, 사업자 등록 사실 증명원, 그러니까 사업자 등록을 낸 경험이 없는, 사업자 등록이 안 돼 있는 확인용, 이거를 제출을 해야 됩니다. 확인용을 미등록 확인을, 어, 여러분들이 제출을 하셔야 됩니다. 또 가업 승계 시는 여기에 해당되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 중요한 게 이제 이 사업계획서 작성을 잘 하셔야 되는데요. 이 사업계획서 양, 내용은 바로 이겁니다. 아, 이 사업계획서 작성할 때 여러분들 의지가 중요합니다. 창업 의지, 창업 의지, 창업을 결심하게 된 계기와 목표, 예, 이거를 작성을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전문성이 있어야 됩니다. 여러분 그 아이템, 창업 아이템에 대한 전문성, 관련성, 그리고 경험, 전공이라든지 경험, 이런 것들이 있어야 되고요. 사업 운영, 여러분들 고객을 어떻게 확보할 거냐, 리스크 관리는 어떻게 할 거냐, 이거에 대한 전반적인 내용을 작성을 하셔야 되고요. 사전 준비, 그래서 시장조사 결과, 이거 바탕으로 해서 왜 타겟 고객을 여기를 설정을 했는지, 효과적으로 공략하기 위한 제품 서비스 홍보 전략, 이거를 설명을 또 사전 준비로 하셔야 됩니다. 그 사업성, 이거는 이제 시장성을 이야기합니다. 시장성이 어느 정도 있는지, 사업성, 그래서 경쟁자, 시장 내에서 경쟁자를 대상으로 내가 어떤 경쟁 우위 요소를 갖고 있는지, 그래서, 어, 시장성을 바탕으로 해서 지속 가능 경영을 할 수 있는지, 확장 가능성은 어느 정도 있는지, 이 사업성을 중점적으로 또 설명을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전반적인 이제 추진 전략, 그래서 이거는 이제 수익성과 관련되는 겁니다. 경제적 가치 창출을 어떻게 창출할 것이냐. 그래서 예상 수익 삼 년 내에 수익을 어떻게 창출하고, 이 자금, 어, 자금을 받으면 최대 오천만 원까지 정부 자금을 받으면 이거를 어떻게, 어, 사용을 할 것인지 지원금 사용 항목 이런 것들을 포함해서 여러분들이 사용 계획을 작성을 하시고, 그리고 성장 전략이라든지 확장 계획, 목표 구체적으로 설명을 하셔야 됩니다. 자, 이렇게 작성을 하셔야 되고요. 아, 자, 요- 그래서 이제 사업계획서 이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거 작성 잘 하셔야 됩니다. 자, 새 출발 지원 요거도 있는데 요거는 생략을 하겠습니다. 여러분 새 출발 지원 이렇게 쭉, 어, 확인하시고요. 자, 선정 절차 요거 청년상인 도약 지원 선정평가 요거 이제 요거는 이제 제가, 어, 가볍게 넘어간다고 했습니다. 자, 오늘 중점적으로 말씀드리고자 하는 청년, 어, 상인 창업 지원 선정평가, 어, 서류평가가 있고요. 어, 가합 승계자의 경우는 오 점 가점 부여합니다. 어, 면접 발표평가 요거 피피티 대면 평가하고 칠십 점 이상 득점자 중에서 고득점자 순으로, 어, 선발을 합니다. 자, 이렇게 하고요. 창업교육 지원을 이렇게 하고요. 어, 앞서 말씀드린 내용입니다. 창업 지원에 해당되는 세 가지 유형 교육, 아, 그리고 새출발 지원은 이런 내용이 있고요. 최종평가 칠십 점 이상 고득점자 순으로 이렇게 한다는 거 말씀을 드립니다. 자, 문의처가 있습니다. 어, 창업 지원 같은 경우는, 어, 공사이에 칠일육 오일삼팔 이쪽으로, 어, 전화번호 있으니까요. 하시고요. 어, 도약 지원 같은 경우는 이 번호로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유의사항 쭉 읽어보시고요. 자, 요거 읽어보시고, 어, 의문사항이 있으면 여러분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성실히 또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전체적으로 아, 청년상인 지원사업 통합 공고 내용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 그 중에서도 이 창업 지원에 대해서 좀, 어, 최대 오천만 원까지 지원하는 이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설명을 드렸습니다. 내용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